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도대체 어떻길래
세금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실제로는 세금이거든요.
미실현 이익에 대한 과세, 이중과세, 또 뭐 형평성에 대한 문제 등등 실질적으로 이게 세금이냐 부담금이냐 이런 부분들이 결정이 나야지.
헌법재판소는 대세효라 공공성이 있는 그런 재판이기 때문에 기본권을 침해되는 사정이 발생했을 때는 기본권을 침해했다라고 판단을 해달라고 주장할 수 있고.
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2020년도 첫 번째 영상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2019년도 말에 가장 큰 이슈가 있었었죠. 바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합헌 판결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020년도 첫 영상은 가장 핫하고 따끈따끈한 이슈에 대해서 보다 정확하고 전문적인 지식을 전달해 주실 수 있는 분을 모셔왔습니다. 바로 법무법인 인본의 김종규 대표 변호사님이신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법무법인 인본의 김종규 변호사입니다.
네, 법무법인 인본이 어떤 곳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법무법인 인본은 재건축 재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법무법인입니다. 2018년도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의 위헌 소송을 진행했던 법무법인이고요. 그때 당시에 크게 이슈가 돼서 자주 언론에 오르내렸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재건축 재개발을 전문으로 해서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헌법재판소가 이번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내림으로 해서 또 한 번 큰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위헌이라는 확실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이번에 합헌 결정이 났지만 다시 한번 위헌 결정을 받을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해서 우리 재건축을 준비하시는 모든 조합원님들과 조합들을 위해서 일해볼 생각입니다.
소개를 듣자마자 아무래도 시청자분들 중에서 속이 딱 시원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저희 투미 역시도 정비사업 전문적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예전부터 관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누구보다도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는 분이라서 이렇게 어렵게 자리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합헌 판결 나온 다음에도 연락이 많이 오고 있죠?
네, 연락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연말에 <laughs> 갑작스럽게 헌법재판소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가 합헌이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재판관님들 중에 6분이 합헌이라고 판단했고요. 이은혜 재판관님, 이영진 재판관님 두 분이 위헌 결정을 내렸는데요. 우리 헌법재판소가 법률이 위헌이라고 하기 위해서는 6분의 재판관들이 위헌이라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번에 2명의 재판관들이 위헌 결정을 내렸지만 나머지 6분의 재판관이 합헌이라고 함으로 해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제도 자체가 합헌이라는 결정을 받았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합헌 결정이 나왔잖아요. 도대체 왜 합헌으로 나온 건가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번 합헌 결정은 헌법소원을 제기한 분들이 주장하는 부분에 있어서 일부 잘못된 부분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헌법재판소는 이제 대세효라, 그 다음에 공공성이 있는 그런 재판이기 때문에 스스로 법률의 위헌성 여부에 대해서 직권으로 판단할 필요가 좀 있는데, 이번 재판에서는 변론주의 원칙에 가깝게 소송을 제기하신, 그러니까 헌법소원을 제기하신 분들의 주장만 판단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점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첫 단추를 잘못 끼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소송이 제기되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잘못된 판결이 나왔었던 것일까요?
잘못되었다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번 사건은 원래 한남연립 재건축조합에서 시작한 사건입니다. 한남연립 재건축조합이 2012년도에 재건축 초과이익 부담금이 부과되자 거기에 대해서 그것이 잘못 부과됐다 또는 과하게 부과됐다라고 하면서 행정소송을 제기했었고요. 행정소송 중에 그 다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재초환 제도 자체가 헌법에 반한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헌법소원을 제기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행정소송에서 계속 다투고 있는 쟁점은 그 부담금이 지나치게 과하다. 그리고 그때 당시가 2014년인데요. 부동산 경기가 아주 나쁜 상태였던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이런 부담금을 부과하는 것은 부동산 경기상으로도 맞지 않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금을 걷는다는 것 자체가 전혀 현실적이지 않다. 현실을 전혀 반영하지 못한 것이고 이미 폐기되어야 할 법이고 폐기되는 것이 맞고 우리한테 이 법을 적용하는 것은 잘못됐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법 자체의 위헌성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좀 과한 부담금 또는 그때 당시에 경기가 나빠져서 더 이상 이런 법이 존재하면 안 된다는 그런 쪽에 쟁점이 맞춰졌던 부분이 있었고요. 이번 판결도 그러한 청구인들의 주장에 중점을 맞춰가지고 판단을 하다 보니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금 자체가 가지고 있는 위헌성에 대해서 제대로 판단을 받지 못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헌법재판 자체가 개인 간의 다툼의 문제가 아니라 한 사람이 제기한 것이지만 그 결정에 따라서 모든 국민에게 영향을 미치는 공공성을 가지고 그 다음에 대세효라는 걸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헌법재판소가 재판을 함에 있어서는 그냥 청구인들이 주장하는 것만 살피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적극적으로 헌법재판소가 봤을 때 위헌성이 있거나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걸 적극적으로 판단하는 직권주의적인 그런 태도를 보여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이번 헌법재판관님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소극적으로 좀 더 강하게 직권주의적인 판단을 하지 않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반대 의견을 내신 이은혜 재판관님이나 이영진 재판관님은 좀 적극적인 부분에서 청구인이 주장하지 않은 부분까지도 살펴가지고 위헌성 여부를 판단하였다라고 생각되어지고요. 그렇게 적극적으로 보니까 이 법은 위헌이라는 태도를 갖게 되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투미.
얘기 들어보니까 확실히 우리가 소송 같은 경우 민사라든지 보면 똑같은 사안인데 이렇게 청구하냐 저렇게 청구하냐에 따라서 승소가 되기도 하고 패소가 되기도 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봤었는데 헌법재판소는 원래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보다 적극적으로 넓게 봤었으면 이제 위헌성을 볼 수 있었었는데 그냥 주장한 것만 봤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것 중 하나가 이번에 합헌 판결이 났는데 여기서 끝나는 건지 또 제기할 수가 있는 건지도 한번 좀 궁금해할 것 같아요.
간통죄 사건이라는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간통죄가 위헌이냐 합헌이냐에 대한 문제는 우리 헌법재판소에서 한 5번 정도 판단을 했어요. 그 이전에 4번 정도는 다 합헌이라는 결정을 받았고요. 마지막 5번째 위헌이라는 결정을 받아서 간통죄가 폐지되었는데요. 이것처럼 기본권을 침해되는 사정이 발생했을 때는 계속적으로 헌법재판소에 이것이 기본권을 침해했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부분에 대한 판단을 해달라고 주장할 수 있고, 이번에 합헌 결정을 받았더라도 다음번에 재건축 초과이익 부담금을 부여받은 조합원이나 조합에서 다시 위헌 여부를 판단해달라고 하면 우리 헌법재판소가 다시 한 번 더 판단을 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번에 합헌 판결이 났기 때문에 끝난 건 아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위법성을 한 번 더 판단을 요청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본론을 한번 좀 얘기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도대체 어떻길래 위헌 위헌 얘기하는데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법률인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합헌 결정이 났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을 드리면 좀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나 또는 왜 이 변호사는 그렇게 하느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 헌법재판소가 합헌을 내린 부분은 재건축 부담금 자체가 큰 이익을 얻은 것에 대해서 그 이익의 일부를 회수하는 것은 기본권을 크게 침해하지 않는다, 과잉 금지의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은 기존에 있는 헌법재판소에서도 이러한 법률에 대해서 위헌 결정을 한 부분이 여러 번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 헌법재판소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과 유사한 법이라고 할 수 있는요, 토지 초과이득세법에 대해서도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린 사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택지 소유 상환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도 역시 위헌 결정을 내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도 일부 위헌 결정을 내린 적이 있거든요. 헌법재판소의 기존의 입장이 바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에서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실시되고 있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자체가 기존의 헌법재판소의 입장을 다시 잘 적용하더라도 그걸 잘 반영해서 살펴보더라도 위헌의 여지가 강하게 있고, 그래서 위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준비한 영상에서는 이제 두 번째 영상에서 보다 본격적으로 이게 왜 위헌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수는 있겠지만 보다 간단하게 딱 이거는 알아야 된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도대체 어떤 것 때문에 이게 위헌이냐, 방금 전에 앞선 다른 법률들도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났었다라 했는데 어떤 부분이 포인트였을까요?
네, 이번 결정에서는 다루어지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 재건축 부담금이라는 것이 사실은 세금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핵심이라고 생각됩니다. 재건축 부담금이 만약 세금이라고 하면 그때는 세금에 대한 일반 원칙들이 다 적용되어져야 되는 것이거든요. 이득이 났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세금이 적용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미실현 이득에 대해서 세금을 함부로 적용시키면 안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들이 그 세금을 부담할 능력이 되는 사람들에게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과연 초과이익 부담금을 부여받은 사람들, 조합원들이 그 세금을 다 부담할 능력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관련해서 미실현 이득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할 때는 우리 헌법재판소가 여러 가지 조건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금을 부과한 이후에 시간이 경과하고 나면 그 세금이 부과된 것이 잘못됐다, 또는 경기가 나빠져서 실제로 이득이 더 떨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할 수 있는데, 수익을 보전해 준다든가 손해를 배상해 주는 그런 식의 규정들을 둬야 되는데, 그러한 보충 규정을 둬야 되는데 우리 법은 그런 규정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헌법재판소가 이미 여러 번 위헌 여부를 판단해 준 적이 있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도 그런 부분들이 다 반영되어지면, 그런 부분들이 다 제대로 살펴지게 되면 위헌이라는 결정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도 이전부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었는데 미실현 이익에 대한 과세, 이중과세, 또 뭐 형평성에 대한 문제 등등 실질적으로 이게 세금이냐 부담금이냐 이런 부분들이 결정이 나야지 이런 부분들도 다 적용이 된다 해볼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재건축 부담금임에도 불구하고 세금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 우리 헌법재판소가 그 명칭이 무엇이든 간에 세금이든 부담금이든 또는 분담금이든 그 명칭이 무엇이든 간에 그 실질적인 내용이 세금이라면 세금으로 봐야 된다. 우리 헌법재판소는 더 나가서 만약 세금임에도 불구하고 그 명칭을 달리해서 세금이 아닌 것처럼 한다면 그것 자체가 위헌이다라는 이야기까지 했었습니다. 우리 재건축 부담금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실제로는 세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위헌성의 여지를 세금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그런 부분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길 것 같아요. 이번에 한남연립의 소송을 제기했었던 부분은 합헌 결정이 나왔지만 2018년도에 변호사님이 제기한 헌법소원 같은 경우는 각하가 내려졌잖아요. 그러면 패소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여기서 각하와 기각의 차이를 좀 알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차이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결정에서는 각하와 기각이 있는데요. 각하의 경우에는 기본권이 현재 침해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에 침해되면 그때 와서 헌법 위헌성 여부를 다퉈보라고 하는 유보적인 결정입니다. 그래서 각하를 냈다고 해서 뭐 끝난 것이 아니라 다음번에 실제로 재건축 부담금이 부과되어지면 다시 한번 헌법소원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기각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헌법재판소에 내가 기본권이 침해되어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위헌이다라는 판단을 요청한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현재 침해되어진다고 내가 주장하는 것은 침해되는 것이 아니야, 헌법에 합치된다, 이렇게 결정하는 것이 기각의 결정입니다. 기각의 결정은 어떻게 생각하면 종국적인 결정, 그런데 각하 결정은 청구인이 다시 기본권 침해 여부가 발생했을 때는 다시 주장할 수 있는 유보적인 그런 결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2018년 제기한 헌법소원의 경우에는 각하가 됨으로 해서 제대로 위헌성 여부를 판단받지를 못했습니다. 우리 헌법재판소가 조세에 대한 법률을 정한 것이 아니라 재건축 부담금이라고 하는 일반 법률을 제정해서 이제 재건축 부담금을 부과하고 있는 것, 그리고 이것이 세금의 성격을 가짐으로 해서 다른 세금, 양도소득세와 같은 부분과 겹쳐서 이중과세의 원칙에 반할 수 있는 점, 그리고 한편으로 이것이 세금이기 때문에 세금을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부과해야 하는데 부담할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혹시 부과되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점, 제대로 한번 살펴보고 헌법재판소에서 한번 판단을 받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재건축 부담금을 부과받게 되면 그때 저와 함께 우리 헌법재판소에 다시 한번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의 위헌성을 다투는 재판을 한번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얘기를 듣고 계신 재건축 조합원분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합헌 결정이 나와가지고 정말 밤잠을 설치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러면 이 해당 법률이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에 대해서는 2부에서 보다 명확하게 속 시원하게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인본의 김종규 대표 변호사님을 모시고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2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제경 소장과
김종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